안녕하세요. 김정희 목사입니다. 오늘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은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압 평지에서 전하는 첫 번째 당부 설교입니다. 말씀 중에서 사 절의 말씀이 인상적이에요. 오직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새번역 성경은 좀 다르게 번역했지만 원문 히브리어에는 타바크라고 해서 붙다라는 말은 매달리다, 또 달라붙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이해한다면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딱 붙어 지내는 사람이에요. 엄청난 일을 하거나 혹은 큰 재물을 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은 그 하루가 주님께 붙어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신다라는 거죠. 옛날 부흥 강사님들이 자주 들던 얘기인데 종이 한 장을 놓고 찢으시면서 보세요, 이렇게 잘 찢어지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강력한 두꺼운 성경책과 같은 이런 책에 종이를 딱 붙여놓고 찢어보세요. 그러면 안 찢어집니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렇게 강력한 하나님께 딱 붙어 있으면 무너지지 않고 승리한다, 이런 말씀을 나누시는 겁니다. 사실 분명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우리의 계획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시죠. 우리는 불안한 존재지만 주님은 완전하신 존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딱 붙어 있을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들으라 라는 거예요. 법도와 규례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실 듣기만 잘해도요, 복된 인생이 됩니다. 나아만 장군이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들었던 것처럼, 다윗이 자신의 부끄러움과 죄악을 인정하고 선지자의 말을 들었던 것처럼 잘 들으면 하나님께 붙어있게 되는 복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자기 이야기하는 것은 좋아하지만 듣는 것엔 인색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남편들이 늘 곤란한 일을 당하는 것은 아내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기 때문이에요. 신앙생활하면서도 이미 많은 말씀을 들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귀담아 듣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일을 당하곤 합니다. 특별히 신명기에서는 이 부분을 매우 강조하세요. 하나님은 쉐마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들으라 이스라엘아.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은요, 듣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참으로 주님께 붙어있는 지혜는 듣는 마음입니다. 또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이다. 우리에게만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를 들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듣기로 작정했으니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일반적으로 세대 간 소통이 어려운 것은 어른들은 어린 사람이 찾아와야 한다고 생각해요. 또 어린 사람들은 어른들의 권위를 내려놓고 내려와서 진정성 있게 대화를 나눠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늘 그 둘은 평행선을 걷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눈높이를 맞추시고 또 이야기를 나누시겠다, 들으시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만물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 크신 하나님의 몸집을 낮추셔서 작디 작은 인간에게, 우리에게 조아리고 눈높이를 맞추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고대 근동의 신들은 인간을 다스리고 자기 신들을 위해서 신전을 짓도록 만드는 역할을 맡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요? 그가 지으신 생명을 위해 동산을 지으시고 모든 천지 만물을 그에게 허락해 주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분이 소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노력을 포기하지 않겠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좋으신 하나님께 딱 붙어 하루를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요? 성령님의 음성을 외면하지 않고 듣기를 바랍니다. 소통하시겠다는 성령님의 사귐에 마음을 열고 나를 드러내고 대화를 시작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오늘 하루 주님께 붙어 지내게 하시고 듣는 마음을 주시고 담대히 주님께 소통하게 하시고 복된 삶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좋으심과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가정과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 딱 붙어 살게 하소서. 그런 가정, 자녀, 우리 공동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모신 위대한 백성인 것을 증거하는 하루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로 결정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화이팅!